이일 일본 정부가 아베 총리 주재로 열린 국무회의에서 한국을 화이트리스트, 즉 수출우대 국가에서 제외하는 수출무역관리령 개정안을 의결했습니다. 이 화이트리스트 명단에 속한 국가는 총 스물일곱 개국으로 수출 간소화 혜택을 받고 있었는데요. 이번 의결은 다음 주 중 공포되며 팔월 말 즈음 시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은 반도체 관련 핵심 소재인 플루오린 폴리아미드, 포토레지스트, 에칭가스 등만 건별 심사의 대상이었다면 향후 열다섯 개 항목, 이백십팔 개 품목, 총 천백여 개의 물자를 한국에 수출할 때는 모두 건별 심사를 거쳐야 합니다. 청와대는 이일 오전 고민정 청와대 대변인을 통해 우리 정부는 그동안 문제 해결을 위해 외교적으로 대화 의사를 지속적으로 표명해왔다며 우리 정부는 끝까지 열린 자세로 임해왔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우리 정부는 앞으로 일본의 조치에 대해 단호하게 대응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일본 불매운동이 한창인데요. 일본의 이번 의결에 따라 일본 보이콧의 움직임이 더 활발해질 것으로 보입니다.